음. 음.
뭐 서희 혼자 다 먹게? 그렇게 맛있어?
음. 음.
어떻게 맛있는데?
음.
엄마도 하나만 먹자.
안 돼.
어, 왜? 같이 먹어야지. 너무 많은데 서희가 혼자 먹기에?
응.
서희야, 무슨 맛인데?
어, 딸기 맛이.
딸기 맛이나 블루베리에서?
응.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봐. 어떻게 맛있어?
이만큼.
새콤달콤해?
응.
하나만 줘봐봐. 먹어보자.
안 돼.
이거는 어떻게 먹을 거야? 누구랑 먹을 거야?
응. 엄마랑.
하나 먹어.
아니야, 아니야.
블루베리만 먹을 거야?
응.
서희 욕심쟁이네. 두 개 다 먹을 거야?
응. 응.
하나만 먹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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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게 뭐야, 다 쏟아가지고. 서희 욕심내다가 다 쏟았잖아. 서희 한 개씩 집어 먹어.
응. 응. 야.
서희야, 같이 먹어야 돼. 엄마 같이 먹으려고 싸웠어?
응. 응.
서희야, 같이 먹어야 된다고.
아.
어.
그러면, 응, 그러면, 응, 응,
개미 왔어? 블루베리 먹으러 왔어, 개미가? 우리 개미 먹으라고 할까, 그러면?
응,
엄마는 안 주는데 개미 줄 거야?
응.